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JBL LIVE PRO 투 블루투스 이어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음질도 만족스럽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매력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재구매 의향이 높습니다. 사 위입니다. JBL TUNE BEAM 이어폰은 우수한 노이즈 cancelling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고음질과 통화 성능도 만족스러워 가격 대비 뛰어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 공식 파트너 JBL TUNE BEAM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합니다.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품질이 우수하며 다양한 이퀄라이저 설정이 가능해 음질도 만족스럽습니다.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JBL WAVE BEAM 블루투스 이어폰은 저렴한 가격에 고급 음질을 제공합니다. 방수 기능과 빠른 충전, 다양한 기능을 갖추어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JBL WAVE BEAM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이 특징입니다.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품질이 우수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으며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만족스럽습니다. 적당한 가격으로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